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쉬운 영어 문법 어, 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으로 어, 그냥 기본적인 개념으로 공부하겠습니다 그 when 이란 말은 뭐뭐 할 때란 뜻이에요 the dog jumped up and when he whistled 그러니까 그가 휘슬했을 때 개는 점프했습니다 as 이란 말 있습니다 I saw her as I was getting off the bus 나는 그녀를 봤어요 그 포스에센드일 때, while은 동안이죠. Don't read books while you are eating. 자, 먹는 동안에 어, 여러분 어, 책을 읽지 마세요. 저 so, while은 주어동사. 근데 during은 일반 동안이죠. During the vacation, f o r n 숫자, for seven years, 칠년 동안. 그죠 Don't read books while you are eating. Before, 공부하기 전에 I must go home before it gets dark. 나는 어둡기 전에 집에 가야만 한다. 이은 비인칭 주어로 날씨, 계절, 거리 명에쓰 씁니다. So after, I will go after I finish my homework. 내가 숙제를 끝난 후에 거기에 갈 것이다. 그 다음에 'til'과 'until'이죠. I'll wait here till she c o m e s 나는 그녀가 올 때까지 여기에 머무를 것이다. 자, 'since'란 말은 모모 이대로란 말도 있고 모모 때문에 그런 말도 있어요. 이대로 she has been unhappy since she left home. 그녀는 집을 떠난 후 이대로 굉장히 불행했습니다. 불행하다. 그렇죠 그러면, 그러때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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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러면 그러면, 그러면, i l 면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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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 r 그 o 면 그러면, e 러면 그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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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그 그러면 이제, because와 since가 있죠. 그치, 때문에 한 뜻이에요, because. s h e was sick. She was absent. 자, absent는 지금 a b s e n 결속하다. p r e s e n t 참석하다. 그녀가 굉장히 아팠기 때문에, she was absent. 그녀는, 어, 결속했습니다. 그러니까, since I feel sick. 몸이 아프기 때문에, I can't. 나는 갈 수가 없습니다. We didn't go as it rained hard. 우리는 어, 비가 왔기 때문에 우리갈수 없습니다. 자, because 때문에, since 때문에, as 때문에. 자, if는 뭐뭐 한다면요? Come if you like. Right. 자 좋으시다면 일로 오세요. 자, Though와 although는 뭐뭐 하긴 하지 마. Though it is cold. It's a fine day for soccer. 자, 날씨가 춥지만 축구하기엔 좋은 날씨입니다. 자, Even if 이분도 비록 뭐뭐를 할지라도 Even if you don't like her, you have to help her. 비록 내가 그녀를 좋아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너는 그녀를 도와야 한다. 자, 네. So then may, in order to may, 같은 말입니다. talk louder, so that I may hear you. 내가 들을 수 있도록 더큰 줄을 말해라. talk louder, so that I may hear you. 자, 또 이런 문장도 있어요. so that 형사 부사대. I was so hungry that I could not work. 난 너무 배가 고파서 나는 걸을 수가 없다. I w a s s o hungry that I could not walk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기, 기본적인 거로도 해볼게요 자 우리 And 는 그리고죠 그죠 그런 축구를 했다 그리고 나는 야구했다 벗은 그러나 그러니까 뭐야 My dog can swim but I c a n n 수영할 수 없다. 그러나 로아는 또는 있죠. 윌 i l l you go on 걸어 갈래요? 버스 타고 갈래요? 또 왜냐하면 있어요. 포 이즈 모닝 포 n i n g f o 새들이 놀기 때문에 아침이다. 왜냐하면 So, 그래서 나는 아파요. 그래서 나는 잠자리에 일찍 들어서 아이 웬 n t t 잠자리에 들어서 일찍 잠잤다. I was sick, so I went to bed early. 당신은 몇 시에 잠자야 할 때? What time do you go to bed? What time do you go to bed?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등이 접수하러 왔는데 상관없어. 이런 게 있어요. 등이 상관없어. 그러니까, both A and B. 어, 좋고 싸다. 나도 언니 A보다도 비. B as well as A. 자, 이봅시다. 문장 봅시다. Nadoni u f o d o 뿐만 아니라 그녀가 키가 크다. 근데 미트가 중요한 게 있어요. I as well as my p u 자, my p u p p 가 맞아. 근데 왜 이때는요, 아이를 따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비동사 M을 써요. I as well as my p u 중요합니다. 별표시. 이더 a or b 둘 중에 하나. 니더 a는 둘중둘다 아니다요. 이더 you or he h a 너 아니면은 그녀가 거기에 가야 한다. 네더 you know he. 너와 그녀가 그걸 모른다. 네더 you nor him knows he. 그런 말죠 자, 쉬운 영어 문법. 레슨 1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